성도님들, 신학에서 원죄 교리를 가장 잘 설명한 것을 대표성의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원죄 교리에 대해 지난주 전가에 이어서 오늘은 이 대표성의 원칙에 대한 교리 설교를 해보려 합니다. 역시나 오늘도 교리 설교의 원칙은 동일합니다. 첫 번째, 길지 않아야 한다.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쉽고 간단해야 한다. 물론 짧고 간단하기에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생길 수 있겠지만 최대한 잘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역시 잘 듣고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대표성의 원칙이 무엇이냐? 대표성의 원칙. 먼저 이름이 대표성의 원칙이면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대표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럼 대표가 누구냐? 성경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성경에는요, 모든 인간의 대표가 등장합니다. 바로 아담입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담의 이름 뜻을 보면 잘 알 수 있는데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께서 신앙생활 하시는 동안 아담이라는 단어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많은 목사님들께서 아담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들 가르치셨습니다. 아담은 흙이라는 뜻의 아다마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흙으로 만들어졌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이게요, 언어 유희적인 측면에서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문제는 히브리어에서는요, 성이 맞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없지만 히브리어에는 성, 수, 격이 있거든요. 어, 뭐 복수냐 단수냐, 수, 뭐, 뭐 남성이나 여성이냐, 즉 남성형이냐 여성형이냐가 남녀 성별에 딱 맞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 남성인 반면 아담이란 단어를 아다마에서 파생시켜버리면 이 아다마의 여성형이 되기 때문에 이 해석이 뭐 언어 유희적으로는 흙으로 만들어졌다, 괜찮지만 그렇게 딱 맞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들 가르치셨죠. 아담은 첫 사람이다. 네, 맞는 말입니다만 반은 맞고 반은 맞지 않습니다.
왜냐? 이거 잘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아담과 하와에게서 두 아들이 태어납니다. 한 명은 가인, 한 명은 아벨. 이 두 명이 태어나는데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바람에 아벨은 없어졌고 가인은 쫓겨납니다. 그 이후에 셋이라고 하는 셋째 아들이 태어나게 되죠. 그렇다면 성도님들, 만약 세상에서 유일하게 이 사람들만 있다면, 자, 지금 누구누구 남아있는 겁니까? 아담, 하와, 셋, 아벨은 죽었고요. 그리고 쫓겨난 가인. 자, 이 네 명 딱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여성은 어머니인 하와 한 사람뿐입니다. 아니, 그런데 나중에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셋과 가인이 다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각각 다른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말이죠. 그럼 대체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가인은 누구랑 결혼하고 셋은 누구랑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단 말입니까? 만약 그분들의 말씀대로 이 네 명만 있었다고 하면 큰일 납니다. 여자는 어머니 한 명 하와뿐이거든요. 큰일 나겠죠. 하지만 성도님들, 여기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은 역사책도 아니고요, 과학책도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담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려 하시는가 하는 이거죠. 무슨 메시지가 중요한, 무슨 메시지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무슨 메시지냐? 답은 바로 아담의 대표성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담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정확히 아담이란 단어의 뜻은 인류입니다. 혹은 총칭적인 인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담이란 이름의 뜻은요, 인류, 모든 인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칠십인역 성경에서는요, 그 당시 성경 읽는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처럼 히브리어 아담을 음력 그대로 아담이라고 쓰지 않고요, 인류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안드로포스라고 번역을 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란 이름이 가진 뜻을 원래 왜 이렇게 썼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을 해서 써준, 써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지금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하고 싶은 메시지가 뭐냐 하면, 아담은 그냥 제일 먼저 만들어주신 첫 번째 사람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대표 선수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다시 돌아와서 대표성의 원칙. 아니, 대표성의 원칙이 뭐냐?
사실 이 대표성의 원칙이라는 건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실생활이나 우리 삶에서 너무너무 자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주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성도님들, 전통적으로 축구 잘하는 나라들이 있죠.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브라질, 뭐 독일, 이탈리아, 아르헨티나, 뭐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순서는 월드컵 우승 횟수에 따른 순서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그러면 브라질과 우리나라가 축구를 한다 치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흔히 저 국뽕이라고 하는 애국심 제외하고 객관적으로 보면 네, 아마 대부분 브라질을 꼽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아니다, 해봐야 한다, 공은 둥글다 라고 하시면 다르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나라와 실력 비슷한 이웃 나라가 하나 있죠. 일본. 자, 브라질하고 일본하고 축구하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럼 다 브라질이라고 대답하실걸요? 그러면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냉정하게 대한민국 사람하고 브라질 사람하고 축구를 한다. 그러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래도 대한민국? 아니면 브라질? 자, 잠깐만 답을 유보한 채 제가 이번엔 다른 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브라질 사람하고 축구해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저도 진짜 축구 많이 했지만 브라질 사람하고 축구해 본 적은 없습니다. 축구 선수 아니고 대부분 그런 경험할 리가 없죠. 그런데 왜? 아니 왜? 해보지도 않았는데, 해본 적도 없는데 왜 브라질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보다 축구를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길 가던 그냥 길 가던 브라질 사람 하나 잡아다가 어, 우리나라 사람하고 축구를 붙였는데 하필 이 브라질 사람 축구를 너무 못해요. 이 한국 사람 축구를 너무 잘해. 아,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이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브라질이나 독일이나 이탈리아나 아르헨티나 같은 이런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보다 축구를 잘한다고 생각합니까? 바로 대표팀 성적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은 월드컵 사 강 간 것이 최고의 성적이지만 저 나라들은 월드컵에서 우승을 몇 번씩이나 했었거든요. 성도님들, 바로 이런 것이 대표성의 원칙인데요. 만약 대표성의 원칙 빼고 그냥 어느 나라 사람들이 축구를 제일 잘합니까? 라고 한다면 그때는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국민들이 전부 다 쏟아져 나와서 축구를 해봐야 알겠죠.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축구 잘하는 나라는 중국 혹은 인도가 될 겁니다. 십사억 명이 나오는데 그냥 골대 앞에 줄만 지어 서 있어도 <laughs> 절대로 누구도 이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축구 잘합니까? 대한민국이 축구 잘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들 그거 뭐 물어봅니까? 왜 물어봅니까? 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대번에 대한민국이라고 대답하시죠. 왜요? 대표팀 성적이 그러니까요. 대표팀의 격차가 얼마나 크게 벌어져 있으면 공한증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어, 성도님들, 이 외에도 대표성의 원칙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많은 사례에 적용이 됩니다. 좀 더 실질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무슨 날입니까? 무슨 날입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요. 광복절요. 그날 일본 천황이 미국 전함인 유에스에스 미주리호에 올라서 항복 문서에 조인을 했습니다. 도장 찍었다는 겁니다. 사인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당시에 항복하지 말자, 전쟁 계속하자라고 주장한 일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한 사람, 일본 천황이 항복하자, 일본 전체가 항복한 것과 동일한 효력을 발휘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대표성의 원칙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투표에서 사람 뽑는 것도 다 대표성의 원칙에 의거한 겁니다. 그러니 알고 보면요, 이 대표성의 원칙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거고 아주 아주 자주 적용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도님들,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성의 원칙 이것만 참 이상하게도 원죄에 대한 대표성의 원칙에서만큼은 잘 인정하지 않으려 한다는 겁니다. 아담의 죄가 내 죄가 된다는 것을 절대로 인정하기 싫은 거죠. 오히려 아무 잘못도 없는 나에게 죄인이라는 억울한 굴레를 씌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만약 아담 대신 우리가, 내가 그 에덴 동산에 있었더라면 과연 죄를 짓지 않았을까요? 않았을까요? 자신 있으십니까? 성도님들, 성경에서 인간의 대표 아담이 죄를 짓는 것을, 죄를 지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알아, 아담이 어리석다, 혹은 아담이 잘못했다, 아담이 멍청하다, 이걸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요, 아담 때문에 죄인이 되었다고 원망하라고 써놓은 것도 아니고요, 어떤 인간이든 인간은 모두 다 죄를 짓는다라는 것을 대표로 보여준 것뿐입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해서 죄를 지은 건 누구라도 어떤 인간이라도 거기 있으면 다 죄를 짓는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걸 대표로 보여준 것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많이 닮아있던 대표 선수 아담마저도 죄에 무너졌다는 것은 평범한 우리였다면 죄의 유혹 앞에서 다들 속절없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우리 다 죄인이다, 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아담의 죄가 왜 우리에게, 나에게 전가가 됩니까? 따지기 전에 우리는 먼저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느냐 하는 것부터 스스로 먼저 따져봐야 하는 겁니다. 아담 놔두고 아담 왜 저랬어 하고 원망하기 전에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지부터 정직하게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왜요? 아담은 대표거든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그나마 아담은요, 딱 한 번 불순종했습니다. 딱 한 번. 그런데 우리는요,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죄, 수도 없이 많은 불순종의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어디서 그런 배짱이 생기는지, 나는 깨끗한데 아담만 죄를 지은 것처럼, 나는 잘 순종하는데 아담만 불순종한 것처럼 그런 거짓 코스프레 하면서 아담이나 원죄에 대해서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나는 죄인 아닌 것처럼. 근데 성도님들, 더 뻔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대표 선수 한 분이 등장하십니다. 지금 화면에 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라. 자, 여기에 보면 첫사람 아담이 나오고요, 그 다음 마지막 아담이 나오죠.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육의 사람이라고 하고 마지막 아담은 신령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즉, 인간의 죄악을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죄의 형벌인 사망의 굴레를 짊어질 분, 그 한 분을 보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즉 모든 인류의 대표로 속죄 제물이 되실 대표 선수 마지막 아담, 살려주는 영을 보내시기로 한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간의 대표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모든 인간이 받아야 할 죄의 저주를 대신 다 받으셔서 결국 대신해서 대표로 죽으셔야만 했다는 겁니다. 대신, 대신 황대신 목사님. 우리 황대신 목사님 이름이 굉장히 예수 그리스도의 징표가 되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대표니까 대신 짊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 다들 잘 아시죠? 하지만 성도님들, 사람이 얼마나 간사하냐면요, 인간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 첫 번째 대표 선수 아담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안 믿으려고 하지만, 제가 잘못한 걸 왜 나한테 뒤집어, 뒤집어 씌웁니까? 라고 하지만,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내가 졌어야 할 십자가에서 나 대신 돌아가신 대표 선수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주 아주 잘 믿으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기에게 불리한 것은 잘 안 받아들이려고 하면서, 절대로 안 받아들이려고 하면서 자기에게 유리한 것은 무조건 받아들이려 한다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요, 이 대표성의 원칙을 제가 한번 연습해 본다고 저희 아내한테 막 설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뒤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저희 집 첫째 아들이 갑자기 무슨 애 늙은이처럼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한마디 툭 던지는 겁니다. 뭐라고 하냐? 아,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이구만. <laughs> 맞잖아요. 구원받은 건 어, 잘 되는 건 내 탓, 어? 내가 잘 믿어서. 어? 안 되는 건 조상 탓, 아담 탓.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뒤를 돌아봤더니 음, 구원은 내가 잘 믿어서 받은 거고 죄는 아담이 잘못해서 생긴 거다, 이거지? 야, 제가요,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의 눈에도 빤히 보이는 인간의 간사한 모습, 이겁니다. 구원은 내가 잘 믿어서 받은 거고 죄는 아담이 잘못해서 생긴 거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우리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먼저 인간의 대표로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보여주는 아담, 그리고 또 다른 인간의 대표로 모든 사람의 죄를 다 대신 지시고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이 두 명제는요, 같은 논리입니다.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비록 세 절이지만 사실상 똑같은 말씀을 세 번씩이나 반복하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의 범죄로 사망이 왕노릇했는데 한 사람의 은혜로 생명이 왕노릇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모두가 다 죄인이 되었는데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모두가 다 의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즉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모든 죄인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색깔로 딱 구분하니까 쉽게 보이시죠? 딱 비유돼서 보이시죠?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대표성의 원칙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이 대표성의 원칙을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도 인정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대표성의 원칙은 원죄를 인정하는 원리도 되지만 십자가의 구속을 인정하는 동일한 원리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원죄를 인정해야만 십자가도 인정될 수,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원죄 교리라는 거예요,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로 이것에 대한 논리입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된 것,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모든 인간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이겁니다. 성도님들, 사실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했기에 성경의 시작부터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까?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 온통 집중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저 같았으면요, 천지창조 이야기를 막 잔뜩 써놨을 겁니다. 내가 이거 만들었다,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야, 너 잘하지, 막 이런 자랑을 막 수도 없이 늘어놨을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거 별 관심 없으십니다. 천지 만드신 이야기는 그냥 한 장에 다 몰아넣으시고 곧바로 이 아담의 이야기로 나오십니다. 그걸 더 자세히 쓰십니다. 왜요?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그 여기에만 관심이 있으셨거든요. 그러니 창세 전부터 우리 구원에만 관심이 있으셨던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이지만 이 마지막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성도님들, 아담의 대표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표성은 똑같은 논리지만 딱 하나의 차이점이 있다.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게 뭐냐? 성도님들, 아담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이 죽음은 자동적인 것입니까? 아니면 선택적인 것입니까? 자동적인 거죠. 그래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간은 다 죽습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자동적인 겁니다. 다 죽습니다. 허나 이에 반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자동적인 것입니까? 아니면 선택적인 것입니까? 선택적인 거죠. 왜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나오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뭐하는 자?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선택적, 뭡니까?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믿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믿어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성경에 등장하는 원죄 교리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 즉 원죄 교리 어렵지만 딱 최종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이므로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히 믿으십시오. 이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게 될 모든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딱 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원죄 교리 어렵게 이야기하지만 딱 한마디로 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므로 예수 그리스도 잘 믿으십시오. 이 한마디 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 한 줄 말하려고 제가 두 주 동안이나 설교를 어렵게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두꺼운 성경책, 그 성경에서도 가장 먼저 이 아담의 이야기로부터 출발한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메시지를 한마디로 하면 뭡니까? 나 너 구원하고 싶다. 그러니 나 좀 믿어라. 이게 이 메시지가 바로 원죄 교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메시지 그대로 예수 잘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의심하지 마시고 제대로 믿으십시오. 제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대강 믿지 마시고 철저히 믿으십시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모, 자녀가 누리는 모든 권세를 다 누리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중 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림으로 다 함께 그곳에서 만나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시작과 동시에 아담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짧은 지혜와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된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계획을 두고서 오히려 원망하고 의심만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죄인임을 정직하게 인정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더 간절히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잘 믿고 예수 철저히 믿어 이후 약속된 영원한 생명 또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